네, 23년도 지난해 주요 성과와 금년도 군정 정책 방향에 대해서 사통팔달을 구현하는 연천을 만들겠습니다. 다음은 평생복지로 성배가 행복한 연천. 다음은 산업융합으로 미래 먹거리 청사진을 마련했습니다. 보전관광도시입니다. 수요 맞춤형 똑버스를 올해 연천읍을 중심으로 시범지역으로 정해서 2대를 배치할 겁니다. 촘촘하고 두터운 평생복지도시가 되겠습니다. 다음 종합장사시설 유치, 앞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우리 연천읍 옥산리에 들어서는 노인회관 곧 착공이 돼서 금년 말에 노인회관을 개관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산업융합을 지향하는 스마트 도시입니다. 지난해부터 시범 재배를 하고 있는데 올해는 확대해서 약 300헥타르 정도의 경기 15를 재배를 하게 됩니다. 관광문화입니다. 우리 연천군에 두 개의 큰 강을 갖고 있습니다. 1월 말까지 동절기지만 투어버스를 투입해서 지금 갈 수 있는 곳, 재인폭포라든지 전곡 선사박물관이라든지 태풍전망대, 계절별로 갈 수 있는 곳을 우선 문을 열겠다. 가장 중요한 1번은 연천 IC 때문입니다. 종아파트 역 앞에 32m 도로에서 저쪽 차탄천 건너 4차선하고 연결되는 IC. 지금 그 시공사가 선정돼 가지고 지금 현장 사무실 다 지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우기 전에 거기다 파일을 하천에 파일 공사까지는 금년 우기 내에 하고 빠른 시간 내에 이 IC를 연결해서 철원 쪽, 서울 쪽에서 오는 우리 역으로 진입하거나 역에서 온 분들이 나갈 때 지금처럼 저쪽으로 돌아다니는 그런 일이 없도록 IC 연결도로를 추진하고 있고요. 풍수의 생활권, 우리 연천 차탄천을 중심으로 지금 그 저지대라든지 지금 그 배수펌프장 확장 이런 부분, 그다음에 제방구에 있던 위험 지역은 좀 상승시키는 생활, 풍수의 생활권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연천역 그 역세권 도시개발, 이것은 좀 시간이 필요한 사업인데 우선 연천역에 내리면 그 광장을 잘 정비하고 그다음에 역세권 내에 있는 현재 만곡공원을 연인공원화해서 맨발로 걷는 코스를 5월 중에만 아마 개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민들이 많이 오셔서 맨발로 운동하시고 시내에 와서 좀 그 식당도 가시고 좀 머무는 쉼의 시간을 갖는 그런 역세권 도시개발을 하고요. 지금 역세권 도시개발하는데 하나의 좀 걸림돌이 있죠. 지금 저 보면 서측인데 서측에 지금 그 건널목이 다 차단됐습니다. 북부 건널목, 북 건널목 다 막혔습니다. 연천 시내에 끝에서 끝에까지 약 1.3km 되는 시가지 요 구간에 건널목이 차량이 건너갈 수 있는 건널목이 없습니다.
이 연천역 통로를 통해서 넘어가는 건널목이 없고 여기에 대한 고민을 아주 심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디든 간에 지하차도라든지 고가든지 횡단 건널목이든지 이 도로 혈 구간은 뚫어야 된다. 그래서 그래야만 이 역세권 도시개발, 서측 개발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건널목, 이 통행 문제는 제가 곧 국토교통부 가서 다시 논의의 점화를 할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관심사인데 있습니다. 이제는 보다 더 강하게 경기특별자치도의 당위성을 탄력을 얻을 수 있도록 힘을 모아가자는 그런 그 제안을 경기도에다가 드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력 이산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3년 1월과 7월 연천읍을 2회 방문하여 총 46건의 소중한 주민 의견을 접수하였습니다. 이 중 89%를 처리 완료, 처리 중 또는 처리 예정에 있습니다. 우선 가로등 사용 전기 절약 등 11건의 건의사항을 처리 완료하였으며 통현리 경지정리구역 내 배수로 정비 등 17건의 건의를 처리 중 또는 단기 내 처리 예정에 있습니다. 이 외에 중장기 검토가 필요한 10건과 타기관 건의 중인 3건이 있으며 법적 문제나 제반 여건 부족 등으로 처리 불가한 사항이 5건 있었습니다. 주요 완료 사항으로 불필요한 가로등 사용으로 인한 전기 낭비 지양 요청에 대해 현재 가로 보안 등 자동 시스템을 적용하여 일출 일몰 시간에 맞춰 정소등 시간을 제어하고 있으며 노후 가로등은 LED 등으로 순차적으로 교체하고 신규 설치 시 LED 등으로 설치토록 하고 있습니다. 수레울 물놀이마당 전면 주차장과 연천 하나로마트 팜스코 사이 도로정비 건의에 대해서 23년 2월부터 3월까지 공사하여 차선 도색과 도로 재포장을 완료하였습니다. 이 편한 세상 앞 사거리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23년 6월 교차로 내 불법 주정차 방지용 차선 규제종을 30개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주요 추진 중인 사항으로 한국건설기술연구원 SOC 실증연구센터 부지에 대한 실질적 개발을 건의하신 사항은 현재 실증연구센터 조성사업이 2단계 진행 중으로 3단계 사업까지 조기 준공되도록 건설연에 촉구하고 건설연의 도로교통연구본부뿐만 아니라 도로인증센터까지 추가 설치되도록 법제화 및 행정적 지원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통현리 경지정리구역 내 농로, 수로관 설치 건의는 23년 11월부터 배수로 정비 공사를 실시 설계하고 있어 24년 4월 농번기 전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연천역 주변 볼거리, 먹거리 개발 건의에 대해서는 지난 12월 16일 연천역에서 개통 축하 행사를 개최하였으며 구 연천역사 관광안내소 리모델링 공사를 23년 11월 착공하여 24년 2월 전까지 완공할 예정이며 24년 4월부터 시티 투어버스와 광장 풀마켓, 역사 내 농산물 판매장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난 9월 연천시장에 개장한 연천 큐브의 입점 상인을 늘려 방문객에게 다양한 먹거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주요 중장기 소요사항으로 통현리 내 간이역 설치는 연천군 유동인구가 증가가 선행되어 설치 타당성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은통산업단지 입주 등으로 전철 이용객 수가 증가되면 타당성 검토를 거쳐 국비사업 건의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와처리 군도 10호선 공사 진행 상황 요청에 대해서는 연천군 도로건설 관리계획 및 농어촌도로 기본계획 용역 추진 시 도로 위계, 연계성, 수혜성 등을 고려하여 군도 개설순위 8위로서 중장기 추진사업으로 검토되었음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군도 9호선 확포장 공사가 24년 8월 완공 예정으로 완료된 이후에는 군도 10호선 공사 추진이 가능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처리 지세골과 통현일리 도시가스 공급 요청에 대해서는 도시가스 공급사에서 배관 유지관리비 부담과 도시가스 판매량 저하에 따른 경제성 이유로 공급을 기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공급사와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공급 확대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불가사항으로는 문화의 거리 과속 방지턱 설치 요청에 대해서 23년 4월 공원협의 결과 도로폭이 협소하여 차량 통행이 많으며 노상주차로 통행 속도가 충분히 제한되기에 과속 방지턱 설치가 불가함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구 연천역사의 온전한 존치 건의에 대해서 23년 5월 주민설명회 결과 역사 존치 의견이 많았으나 주차장 확보 또한 교통영향평가에 반영된 상황이었기에 평가에 저촉되는 화장실 부분을 철거하는 조건으로 연천 역사 일부 존치하게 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3년 주민과의 대화 건의사항 처리 현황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 전철이 개통되고 나서 서쪽 방향으로 평가리 일부, 그다음에 읍내리, 차탄 4리를 비롯한 그 면적에 지금 자연녹지와 생산녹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모두를 주거지역으로 바꾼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주거지역으로 바꾸기 위해 주민들이 건의를 해서 20년 전에 차탄 4리는 생산녹지에서 자연녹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설명했듯이 균형발전특별법, 접경지역특별법이라는 좋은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경기도에서 자꾸 좌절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특별법을 제정하고 난 이후에 기존의 현 행정 시스템이 그대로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법을 적용을 해서 우리가 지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모색해 주셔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설명하신 구 건널목 얘기입니다. 보면 당초에 그 고가도로 고가로 설계를 했는데 도저히 이 차가 올라다닐 수가 없어요. 고가. 그래서 그 설계한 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어쩔 수 없이 그 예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없어진 이후에 문제점이 연천 물탱크, 연천 기존 역사 이런 것 때문에 전기실 이것 때문에 자꾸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역사가. 근데 그 이후에 알았어요. 그걸 알기를, 제가 알기를. 그래서 전곡읍에서 그 초청받아서 갔는데 그 무슨 내용이, 회의 내용이 뭐냐 그랬더니 환경 영향 평가에 따른 공청회입니다. 이미 그 위치는 다 정해졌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도 굉장히 이제 감정 표현을 하고 이게 다시 하자 했는데도 들어주지 않았고, 그 다음에 그 거꾸로 올라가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 건널목 얘기가 묻혔어요. 그러니까 다시 주장을 했는데 세종시에 갔을 때 얘기를 하니까 그 문화원 측에서 들어갔었는데 우리 교장 선생님하고 들어갔었는데 공무원이 그 얘기만 빼고 설명을 한 거예요. 건널목 주장 얘기는. 그러면 예산이 예를 들어서 70억이 넘는 돈이 우리 저 교량 높이는 데로 갔는데 그럼 갔을 때 그럼 가만히 있었겠느냐 이거예요. 그 이웃이 갑스름에도 불구하고 공무원이 설명을 그 얘기 빼고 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신 분들이 인정을 하고 나온 격이 됐어요. 대답을 못했으니까. 그래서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 불편하지만 차량 가진 사람들은 저 밑으로 다닙니다. 좀 돌아다니는 불편하긴 한데 지금 문제는 그 소형 농기계를 가지고 농사를 지시는 분이나 아니면 노약자들이 유모차 끌고 할머니들이 오가는 길이 막혔기 때문에 이게 지역경제과에서 그 당시에 나왔던 안입니다. 양쪽으로 엘리베이터를 놓고 육교를 설치하는 걸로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그 지하도나 그 가슬교보다는 그런 방법이 훨씬 통행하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하도를 파게 되면 그 주변은 다 망가집니다. 발전이 안 돼요.
그냥 그 상태로 제일 여기 인근에 가까운 예가 의정부 흥선 지하차도입니다. 그 옆에 옛날 술집도 쭉 있어요. 뭐 빨간불 파란불 켜놓고 50년이 됐는데도 그대로 있어요. 그 정도로 지하도나 고가는 할 때 신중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으면 뭐 그건 할 수 없지만 그러한 그 점을 고려해서 우리 행정에서 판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지금 말씀하셨지만 건널목이 막힐 수밖에 없는 것은 역사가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가 제 위치에 있으면 건널목의 문제는 없었다는 것, 횡단 건널목으로 그대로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국가철도공단에서 나와서 대화했을 때 이 선로가 한 선만이라도 건널목 열어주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이 자꾸 말 바꾸기 아닌가. 이게 두 선이니까 한 선이었다면 해주겠다는 거, 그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다 보고요. 그러나 어차피 지금 동서가 분리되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읍내리 쪽, 이쪽 특히 읍내리 쪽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하려고 해도 첫째 관건이 이제 거기에 따른 그 통행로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통행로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첫째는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희망 고문을 드린다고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희망 고문. 그러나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국가철도공단에서 한 선이면은 건널목을 열겠다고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면 거기가 두 선이 돼서 한 선하고 한 선의 간격이 넓은 지역도 아닙니다. 분기돼서 시작하는 기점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제는 공이 국가철도공단에서 코레일로 이제 철도가 운행되기 때문에 코레일에서 이제 주관적으로 건널목에 대한 것을 이제 검토할 단계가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주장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하차도 고가는 문제가 있어서 절로 내려갔기 때문에 고가를 주장할 수는 없고, 지하차도 개설하는 문제를 가지고 북부 건널목과 구읍 건널목을 기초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한 결과 구읍 건널목은 지하차도가 가능하다라는 기초 검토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초 검토의 일환이기 때문에 지금 어떤 방향으로 연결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좀 깊이 있게 이제 분석을 해서 올해 24년도에 추진할 방안입니다. 만일 최종적으로 차도도 열기 어렵다 그러면은 당초 얘기했던 대로 6개월을 놔서 엘리베이터 놔가지고 횡단할 저기 사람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러나 6개월을 하기보다는 저는 다른 그 도차 차량까지 진입 왕래할 수 있는 그런 그 접근성도를 확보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이 부분은 아직 미완의 완성이다. 끝나지 않은 우리 모두의 숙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강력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말씀하신 용도지역 변경, 그렇습니다. 용도지역 변경이 되어야 생산녹지를 자연녹지로 바꾸고 자연녹지를 주거지역으로 바꿔놔야 그 지역이 역세권이거든요. 지금 연천 역세권 주택이 들어가고 도시개발할 수 있는 곳은 지금 서측북에 남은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도시 개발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선제 조건이 용도지역 변경이죠. 그러나 용도지역 변경도 그냥 우리가 요구하는 건 되지, 요구한다고 용도지역 변경을 하는 건 아니고 어떤 개발 수요라든지 당위성, 또 시가화 지구 계획 여러 가지 연계 검토해서 용도를 바꾸는 방향으로 그것이 연천 역세권을 개발하는 초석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런 방향으로 추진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공화하시죠. 공화에 연천이 있습니다. 제가 망국산을 올라가 보니까 다 좋아요. 그 데크에서 그 위에까지 쉽게 올라갈 수가 있고 다 하는데 그 입구에 이제 계단을 좀 완만하게 해주시고 그 뭐냐면 장애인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그 저기도 좀 만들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 정상에 올라가다 보면 그늘이 없습니다.
먼저 말씀하신 그 만곡공원, 연인공원입니다.
예.
연인공원, 연인광장, 역광장 오른쪽에 이제 지금 펜스를 쳐놨는데 거기 이제 여름에는 분수대가 이제 가동이 될 거고 겨울에는 거기다가 저 썰매장, 스케이트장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술적 검토가 필요한데 지금 서울시청 앞에 잔디광장으로 여름에 쓰고 겨울에는 이제 거기 스케이트장 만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거기다가 그 규모에 맞는 그런 이제 썰매장을 만들어 놓으면 전철을 타고 수도권 북부에 있는 젊은 아이, 어린이들이 동반해서 전철 타고 와서 야간에도 놀다가 또 주말에 와서 놀다가 가고 또 그렇게 해서 좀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하고 그런 면에서 지역 상권에 회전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지금 복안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경원선 개통 지연, 예, 그렇습니다. 12월 16일 날 동시에 개통돼야 되는 거죠. 연천역 출발 백마고지까지. 근데 그 다니던 그 동차가 20년이 지나서 폐기됐습니다. 지난 말로. 그래서 이제 열차 투입이 지금 마련이 안 돼서 이제 지연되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 국토부나 코레일, 뭐 열차가 없어서 못하겠다 하겠다. 그러나 살아있는 철도를 죽일 수 없잖아요. 그리고 대체 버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건 대체 운송수단에 불과한 것이지 관광하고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앞으로 특히 이제 우리 고대산 이쪽에 이제 다시 재개발을 하고 여기 많은 주민들이 이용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철도가 다녀야 되고 일단 뭐 철도가 기본 운송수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금년 24년 연내에 철도는 운행이 재개됩니다. 여기 이 자리에 뭐 의원님 계시지만 확답을 다 받았습니다. 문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예. 말로는 안 된다. 근거를 남겨라. 그래서 문서를 주고받아서 금년 제가 볼 때 빠르면 10월, 11월, 늦어도 12월 안에는 16일 안에는 개통이 된다. 그렇게 철도는 운행이 돼요. 그럼 그동안 그 안에 신탄이나 대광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불편 감수하느냐. 그래서 대체버스, 기존에 다니던 버스를 신탄역에서 연천역까지만 투입하기로 해서 곧 시작을 운행을 하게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기적으로는 65세 이상은 관내에서 어느 버스를 타든 간에 무임승차할 수 있도록 그런 교통 정책을 펴나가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마 연천서 백마고지까지는 이제 저렇게 다닐 거예요. 그 디젤 기관차 있죠. 기관차. 기관차가 이제 앞뒤로 달고 갈 거예요. 그래서 북진할 때는 앞에서 끌고 남진할 때는 남쪽에는 기관차 끌고. 그런데 그 디젤 기관차에 승무원을 다 태울 수가 없다 보니까 안전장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어장치가. 무인 기동장치. 그걸 하는데 아마 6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빠른 시간 내에 철도가 재개되고 지금 또 더 나아가서는 지금 국토부에서 의뢰해서 수소열차를 개발했어요. 수소열차. 근데 이 수소열차를 개발했지만 일시 상용화시키기 위해서는 약 3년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천군은 디젤 기관차로 금년 말부터 운행을 하다가 디젤 수소열차가 상용화되면 그때 이 노선에 교외선에다가 투입해달라. 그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탄소 제로화 지대에 수소열차가 다니는 거예요. 그 자체도만 해도 수소열차를 타는 것, 그것만 해도 저는 관광의 메카가 시너지 효과가 있겠다. 그런 전략으로 이 철도 노선을 복원하게 되는 것, 재개하게 되는 것, 그렇게 계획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옥로 진입도로 개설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제설이 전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 그 아파트 주변에 그 불법 그 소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문화로에 그 불법 주정차 그 봉 설치를 해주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는 CCTV 설치를 좀 요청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그 신축 아파트도 지금 작년 5월 4일 날 입주를 해서 지금 현재까지 지금 중계기 설치가 완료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KT하고 SK 뭐 3사의 그 통신사에서
서연립의 그 수해 대책 좀 해주시고 거기 또 그 수해 그 서연립이 그 지하가 이렇게 한 몇 개가 있는데 그 지하 창문에 항상 물이 고여서 그 지하 그 창문에 그 가림막이라든지 이런 것이 한번 조사를 해줘서 그 수해 대책 예방 좀 해주시고 한 40년 전, 50년 된 저희 그 마을회관이 아마 대한민국에서 마을회관이 없는 데가 우리 차탄.
방고개 안에 사는 주민입니다. 지금 기후변화로 눈이 아주 올해는 더욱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방고개가 고가 높아가지고 눈이 쌓이면 제설 작업이 안 됩니다. 눈이 많이 오게 되면 좀 바로 좀 시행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연천에 이제 그 전철이 개통이 되면서 연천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주로 관심 있어 하는 것들이 사실은 2일, 7일 연천읍에서 열리고 있는 사실은 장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2일, 7일 날 장이 열릴 때 가보면 상인 한 서너 분이 앉아서 이렇게 몇 가지 물건을 파시는 정도로 굉장히 많이 축소돼 있고 많이 좀 이렇게 위축돼 있는 상황이어서 상권의 중심지로 다시 좀 더 좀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좀 의견 사항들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단연코 우리 연천군에서 지원하는 농정 관련 예산은 적지 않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화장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지금 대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쪽 녹록길이요. 그쪽이 저녁만 되면은 너무 어두워가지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숙원 사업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연천 읍민 여러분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20여 가지 주신 말씀, 오늘 날씨도 추운데 날도 미끄럽고 추운데 오셔가 주신 말씀 잘 들었습니다.
미처 챙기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주민 여러분께서 불편하심이 없도록 저희가 좀 더 넓은 눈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연천읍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역세권 시대에 우리가 그것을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또 그것을 어떻게 발전시키느냐에 따라서 우리 연천읍의 발전이 연천군의 발전을 저는 선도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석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은 저희가 잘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런 부분들은 아마 행정체제 개편, 그러니까 저희 경기도가 권한을 갖고 있는 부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행정체제 개편하고도 조금 문제가 돼 있어가지고 아마 우리 저기 김덕형 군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하면서 그럴 때 바꿀 수 있는 거지 지금은 꿈쩍도 안 합니다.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 하나 둘씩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역세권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동쪽 편하고 서쪽 편하고 어떻게 조화롭게 잘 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해결해 나가서 성과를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빠른 성과를 좀 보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우리 체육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이탈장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상가연합회랑 이제 좀 같이 좀 한번 협의를 좀 한번 해가지고 한다고 치면은 우리가 연천읍을, 연천역을 갖다가 정선역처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27장에 연천읍에서 27장이 아주 특성 있게 열린다고 치면은 그 사람들이 왔을 때 단순하게 우리가 그 장터를 연천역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넘치면은 우리 상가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다 함께 잘 사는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뭐 제설 분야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저 김덕현 군수님께서 워낙 그 안전에 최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 편한 세상은 제가 한번 또 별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농업 부분도 저희가 잘 챙길 수 있도록 하고, 이리 노인회관도 <laughs> 마을회관도 잘, 삼리 마을회관도 저희가 한번 특별교부세로 어떻게 한번 잘 한번 빨리 추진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회장님하고 우리 또 이장님 말씀 바로 이렇게 또 조치를 하셨으니까 그렇게 잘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쨌든 여기 계신 우리 연천 주민들 한마음 한뜻대로 우리 연천읍의 발전이 우리 연천군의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우리 연천군 모두가 행복하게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역세권 개발 앞으로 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